안녕하세요, Watch Lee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시계 관리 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토매틱 시계와 같은 이제 기계식 시계의 경우에 어, 정상적인 경우에 보통 시간이 빠르게 가기 마련이죠. 물론 시계의 성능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침에 이제 일어나 보면 시간이 몇 초 정도 좀 빠르게 가고 있음을 확인한 그런 경험이 다들 있으실 겁니다. 구조가 이제 복잡한 뭐 크로노그래프 무브먼트나 어, 오래된 뭐 빈티지 시계가 아닌 이상 경험상 보통 이제 크로노미터급 무브먼트는 뭐 취침 후에 약 뭐 일, 이 초 정도, 그리고 이제 에타와 같은 범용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 삼, 사 초 정도, 뭐 이제 정상적인 경우에요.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일정 부분 오차의 수정이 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알려드리고자 함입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먼저 지금 내 시계가 조금 느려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좀 빠르게 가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자는 동안 좀 더 빠르게 가서 자고 일어났을 때 어느 정도 맞춰주면 좋겠죠. 자기 전에 시계의 다이얼을 하늘을 향해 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반대로 어, 이번엔 시-, 내 시계가 조금 빨라졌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좀 느리게 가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는 동안 좀 느리게 가서 자고 일어났을 때 어느 정도, 어, 맞춰지면 좋겠죠. 자기 전에 시계의 용두를 바닥을 향하게 해서 놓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엔 내 시계가 많이 빨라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음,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빨라진 정도보다 더 많이 빨라졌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좀 더 많이 느리게 가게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어, 그렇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 전에 시계의 용두를 하늘을 향해 놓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거는 바로 기계식 시계가 모두 밸런스 휠이라는 음, 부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밸런스 휠은 어, 이 휠의 스프링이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런 방식이 개런티 해드릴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만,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분들 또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괜찮은 데이터를 얻었습니다. 재미삼아 한번 테스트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사실 지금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롤렉스에서도 어, 자가 regulating 방법으로 안내를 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